제가 교재 83쪽을 읽겠습니다. 호수를 건넌 이튿날 자신을 찾아온 무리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썩을 양식이 아닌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 일하라 가르치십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할지 재차 묻는 무리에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인 자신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 가르쳐 주십니다. 출애굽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으나 이제는 참 떡이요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의 살과 피를 통해 영생을 얻을 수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 후에 실족한 제자 중 많은 사람이 떠나갑니다. 예수님은 12 제자에게 너희도 가려느냐 물으시고 시몬 베드로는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다고 말하며 떠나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들으시고 제자 중 한 사람은 자신을 팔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아멘. 우리는 거룩한 주의 날을 보내고 월요일 새벽 주의 전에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주일날 우리가 주의 전에서 성도님들을 만나면 인사를 하고 예배드리고 또 친교를 나눕니다. 그리고 나서 예배를 마친 후에 교회 식당에 가서 식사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일날 교회에 오는 것이 식사를 하기 위해서 오시는 분이 혹시 계십니까? 우스갯소리로 교회 밥이 국밥이 맛있어서 옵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있겠지만 본질적으로 주일날 주의 전에 찾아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오는 것이 성도의 목적입니다. 식사를 하기 위해서 주의 전을 찾아온다는 것은 그 생각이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또 누군가와의 친교를 위해서 주의 전을 찾아온다는 것도 잘못된 생각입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주의 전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6장 첫 부분을 보게 되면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납니다. 예수님께서 12 제자들과 함께 가시는 곳마다 많은 기적과 이적을 행하셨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많은 무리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밤이 되고 예수님과 제자들은 바다 건너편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그 밤에 바다를 건너가셨고 제자들이 이제 배를 타고 건너가셨을 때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날이 밝아서 새로운 날이 시작되었을 때 어제 기적을 체험했던 많은 사람들이 이제 본인들은 물론 그 가족들과 이웃들도 데리고 기적의 현장을 찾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기적의 현장에 왔을 때 예수님과 제자들은 더 이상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멀리 쳐다보니 예수님이 바다 건너편에 계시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들은 배를 타고 건너가게 됩니다. 바로 기적의 현장을 체험했던 이 무리들과 백성들은 다시 한번 기적을 체험하고 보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분명하게 중요한 사실은 오늘 예수님께서 기적의 현장을 체험하고 또다시 기적을 체험하고자 찾아왔던 백성들과 무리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썩어질 육신의 떡을 찾느냐 아니면 생명의 떡을 찾느냐, 이 질문이 예수님을 통하여 주어졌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의 전에 나온 저와 여러분에게도 예수님의 이 질문이 주어졌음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세 가지 기도의 제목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썩어질 떡을 찾지 않게 하소서입니다. 썩어질 떡을 찾지 않게 하소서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했던 많은 무리들은 다시 한번 그 기적을 보고 듣고 체험하기 위해서 오늘 예수님과 제자들을 찾아왔습니다. 본문의 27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아멘. 예수님과 제자들을 찾아왔지만 그 자리에 없었고 바다 건너편에 계신다는 것을 알고 배를 타고 많은 무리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요구했던 것이 어제처럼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십시오. 우리가 이래서 많은 무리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냉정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온 것이 나의 표적을 보기 위해서이냐, 아니면 어제 먹었던 썩어질 양식을 보기 위해서이냐 라고 묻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엇 때문에 월요일 새벽 이 시간에 주의 전에 찾아왔습니까? 혹시 어제 먹었던 육신의 양식을 또 생각나서 찾아오셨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오늘은 죄송하지만 식사를 제공하지는 않습니다. 주의 전에서 여러분에게 줄 수 있는 것은 오직 생명의 양식, 영생의 떡이라는 것을, 오직 예수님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물론 주의 전에 오면 주일 점심에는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기적의 현장에 찾아온 예수님의 백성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주어지는 은혜의 부스러기일 뿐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며 메시아이며 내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께서 인치시고 이 땅에 보내신 구세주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참 떡이시고 영생의 떡이시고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직도 우리는 썩어질 떡을 찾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조금 더 물질을, 조금 더 명예를, 조금 더 우리의 기간을 연장해 달라고 요청하는 것이 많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 모든 것은 썩어질 뿐이고 영생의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는 부질없는 것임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육신의 양식과 영혼의 양식이 놓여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것을 택하고 어느 쪽에 서시겠습니까? 질문을 달리한다면 여러분은 육적인 삶을 쫓겠습니까? 영적인 삶을 쫓겠습니까? 당연히 영적인 삶을 쫓겠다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조금 더 세밀하게 들어가서 육신의 환경의 문제를 생각하다 보면 우리는 육신의 양식에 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는 영혼의 양식이 되시고 참 생명의 떡이 되신 예수님 앞에 서야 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환경에 치우쳐서, 우리의 삶에 치우쳐서 예수님을 멀리하고 외면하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영혼의 양식보다는 육의 양식을 따라가게 된다면 결국 예수님 앞에서 수군거리고 떠나갔던 무리들과 제자들과 다를 바가 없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생명의 떡 예수님만 믿게 하소서입니다. 생명의 떡 예수님만 믿게 하소서입니다. 무리들의 생각과는 달리 예수님께서는 자꾸 다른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어제의 예수님과 오늘의 예수님은 마치 다른 분처럼 이야기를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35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육신의 양식을, 기적을 체험했던 무리들과 많은 백성들이 예수님을 찾아왔건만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오병이어의 기적, 칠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 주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자신을 주목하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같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나를 믿고 따라야 된다. 나는 참 떡이니라. 내가 생명의 떡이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다. 나를 보고 믿어야 영원히 살 수 있고 나를 믿는 자를 내가 그를 다시 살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같은 말씀, 똑같은 말씀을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떡, 예수님 자신을 믿어야 너희가 하나님 자녀가 될 수 있고 하나님께로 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영생의 떡을 위하여 일하라고 말씀하자 무리들은 그럼 예수님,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알려주십시오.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그러므로 나를 너희가 보고 믿는다면 너희는 참떡을 취할 수 있고 영생의 떡을 먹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이 백성들과 무리들은 고개를 갸우뚱하면서 수군거리면서 또 묻고 또 묻습니다. 당신은 요셉의 아들이 아닙니까? 당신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어머니가 누구인지 당신의 가정이 당신의 직업이 무엇인지 아는데 왜 그런 말을 우리에게 합니까? 우리가 원하는 것은 어제의 기적, 오병이어의 기적, 12광주리의 기적을 보여달라는 것입니다. 당신의 신분과 가정은 무언지 압니다. 이렇게 되묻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또다시 말씀하십니다. 나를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의 길로 갈 수 있다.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내가 참 생명이요 생명의 떡이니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혹시 이런 질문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누구인지는 알아요. 그러니 예수님의 기적을 좀 보여주세요. 제가 원하는 것은 그거예요. 내 환경을 좀 고쳐주세요. 바꿔주세요. 내가 예수님이 누군지는 안다니까요. 예수님께 원하는 것은 제 환경의 변화입니다. 육의 양식이에요. 지금 일용할 양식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은 어쩌면 우리의 육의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영의 문제를 해결하게 오셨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어쩌면이 아니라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의 육신보다는 여러분의 영혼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주의 전에 찾아오셨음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을 잘 믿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세 번째 기도 제목은 끝까지 예수님 안에 거하며 따르게 하소서입니다. 끝까지 예수님 안에 거하며 따르게 하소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무리들과 백성들과 제자들에게 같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66절과 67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아멘. 예수님께서 같은 말씀을 계속해서 하시자 유대인들과 많은 백성들이 수군대기도 하고 서로 다투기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시자 심지어 그의 제자들 가운데서도 수군거리는 사람, 다투는 사람, 불평하는 사람들이 찾아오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영생의 떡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나를 믿는 자만 영생을 얻겠다. 나의 살과 피를 먹는 자가 그가 내 안에 거하고 내가 그 안에 거할 수 있다. 장차 있을 십자가의 수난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의 제자들조차 이 말씀은 너무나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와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너희들도 나를 떠나려느냐, 너희들도 나와 함께하지 않겠느냐 한탄하며 묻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벽 기도에 나온 성도들 정도 되면 상당한 신앙의 연륜과 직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 앞에 어렵다고 수군거리면서 떠나시겠습니까? 그럴 분은 한 분도 안 계시죠? 예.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다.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이고 참 생명이고 영생의 떡이다. 이 말씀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몬 베드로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이 시몬 베드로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썩어질 떡을 찾지 않게 하소서. 둘째, 생명의 떡 예수님을 믿게 하소서. 셋째, 끝까지 예수님 안에 거하며 따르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